네, 트럼프 행정부가 북핵 정책으로 압박과 관여를 내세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대화 국면이냐 해석이 분분했는데 국무부가 기준을 내놨습니다.
북한의 비핵화 의지가 명확해야 협상이 가능하며 군사행동 옵션은 살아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현원섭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새 대북 정책, 최고의 압박과 관여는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라고 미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명확히 해야만 협상에 나설 것이며 그에 대한 어떤 대가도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또 새 대북 정책은 첫 번째 접근법이며 여전히 다른 옵션도 살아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제 외교적 압박으로 북한을 대화의 길로 이끌되 핵과 미사일 도발을 계속할 경우 군사 옵션 카드를 꺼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Will or could include military as well, um, uh, in order to force uh, Pyongyang or convince Pyongyang uh, to negotiate.
트럼프 행정부는 오늘 밤 예정된 유엔 안보리 북핵 특별회의를 시작으로 강력한 외교적 압박을 본격화합니다. 북한에 대한 테러 지원국 재지정과 북한과 거래하는 제삼국 제재, 즉 secondary 보이콧은 물론 전 세계의 북한 대사관과 영사관 폐쇄, 국제기구 회원국 자격 박탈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최대한 활용해 대북 압박의 폭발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엠비씨 뉴스 현원섭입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모스크바 회담에서 북한의 추가 도발을 자제시키기 위해 공동 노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모스크바를 방문한 아베 총리와 회담한 뒤 공동 브리핑을 통해 심각하게 악화된 한반도 상황을 회담에서 논의했다면서 북핵 육자 회담 재개를 공통과제로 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베 총리도 회담에서 푸틴 대통령과 상당히 오래 북한 문제를 논의했다고 소개한 뒤 북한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철저히 이행하고 추가적 도발 행동을 자제하도록 공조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사드는 시범 운용이 아닌 실제 운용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요격 미사일까지 반입될 때까지 탐지, 식별, 조준 기능이 우선 가동될 걸로 보입니다. 구경근 기자입니다.
국방부는 주한미군이 경북 성주에 반입된 사드 발사대와 교전통제소, 레이더를 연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유사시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작전 배치 상태라는 설명입니다.
한미가 일부 전력을 배치한 것은 이제 북한이 도발을 하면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겁니다. 실제 운영입니다.
또 나머지 발사대 네 대를 포함한 장비들을 추가로 들여와 올해 안에 완벽한 작전 운용 능력을 갖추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방부는 논란이 됐던 환경영향평가는 예정대로 진행하고 있다며 전자파 유해성 여부 조사 결과는 공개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리 해리스 미 태평양 사령관은 주한미군의 사드 체계 가동을 서두르는 건 강도를 더해가는 북한 미사일 위협 때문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김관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허버트 맥마스터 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긴급 통화에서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가 원활히 진행되고 있다고 평가한 뒤 북한이 도발할 경우 감내할 수 없는 징벌적 조치를 추진하자며 양국의 굳건한 대북 억지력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구경근입니다.
이른바 통합정부론을 고리로 한 삼자 단일화론이 제기되는 가운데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통합정부를 주창했던 김종인 전 대표와 어젯밤 전격 회동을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킹메이커들의 재등장이 이번 대선의 막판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김민찬 기자입니다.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전 의원이 어젯밤 서울 시내 모 호텔에서 만났습니다. 사십오 분간의 독대에서 안 후보는 김 전 의원에게 지지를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 전 의원이 주장해온 개헌 후 임기 단축에 대한 얘기가 오갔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안 후보는 오늘 통합정부와 협치에 관한 공약을 내놓는데 김 전 의원의 합류도 함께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합정부를 계속 주장했던 김 전 의원의 합류는 삼자 단일화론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번 대선의 새로운 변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곧 구체적인 로드맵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홍준표, 유승민 후보는 여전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문을 열고 안을 쳐다보니까 홍준표만 보이더라.
저는 오월 구일 날 제 이름 그대로 투표용지에 있을 거고.
하지만 바른정당에선 부산과 수도권 기초단체장과 지방의원들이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합류했고 현역 의원 일곱, 여덟 명의 탈당 명단도 나돌고 있습니다. 김무성 고문은 탈당설을 일축했지만 측근 의원은 시기와 방식에 얽매이지 않는 단일화를 공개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안 후보 지원에 나선 이천이 년 노무현 정몽준 후보 단일화의 주역 김한길 전 의원의 막후 역할론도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
주요 대선 후보들이 오늘은 지방 유세 등의 일정을 줄이고 저녁에 열릴 다섯 번째 티비 토론을 준비합니다. 박준규 기자입니다.
오늘 티비 토론 준비에 매진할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어제는 정권 교체 이후 안정적인 국회 의석 필요성을 언급하며 국민의당과의 통합을 얘기했습니다.
원래 뿌리가 같았던 만큼 저는 당연히 통합도 저는 열어놓고 어, 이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권하면 비영남 출신의 초대 총리로 염두에 둔 후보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오늘도 교원단체 간담회와 종교계 인사면담 등의 일정을 진행합니다. 어제는 경북과 충남 지역에서 보수 결집 총력전을 벌였습니다.
열흘 만에 내 판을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만큼만 내밀어주면 홍준표 백 퍼센트 이깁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상대적으로 강점인 오늘 경제 분야 티비 토론에 승부를 걸 예정입니다. 어제는 서울을 출발해 제주를 거쳐 대구까지 천삼백 킬로미터 장거리 유세를 펼치며 중도 보수 표심에 호소했습니다.
요즘 홍준표 후보 뜨는 거 보고 누가 웃고 있습니까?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에게 박수 받고 다닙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티비 토론에 앞서 아파트 경비원 간담회를 갖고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철도노조 협약식과 대학가 유세를 진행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진규입니다.
중국의 보복이 좀 더 강해지는 건 아닌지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가 사드 배치를 취소하고 관련 설비를 철거하라고 반발을 했고요. 현지 관영 언론들도 비판 기사를 일제히 내놓고 있습니다. 이미 몇 달째 진행됐죠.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사드 기지를 제공하게 된 롯데는 물론 유통업체, 관광업계가 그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관련 보도를 먼저 보고 시작합니다.
곳곳에 예술작품이 전시된 이곳은 인천공항 인근에 문을 연 삼십삼만 구천 제곱미터의 대규모 복합 리조트입니다. 애초 중국 관광객 육 호를 상대로 매년 사천이백억 원의 수익을 기대했지만 이제는 전략을 바꿔야만 하는 처지입니다.
그 사드 영향 때문에 중국 고객 감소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동남아, 일본, 미주, 심지어 중동까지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를 발굴하고.
사드 보복 이후 인천공항 중국 노선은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금한령이 본격 시행된 지난달 십오일 이후 중국 여객은 하루 평균 이만 삼천 명으로 시행 전보다 삼십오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복 기간이 길어질수록 기업들의 손해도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정슬기 아나운서, 특히 유통업의 피해가 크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롯데마트의 경우 영업정지 조치로 인한 무더기 휴업으로 한 달 매출 손실액만 천억 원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그동안 부진을 면치 못해온 이마트는 결국 중국 진출 이십 년 만에 완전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지난달 한국산 자동차의 중국 판매 대수도 반토막이 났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현대기아차는 지난달 중국에서 칠만 이천여 대를 판매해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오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지난달 수입 허가를 받지 못한 화장품과 식품 명단에서 한국산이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보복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자, 서울 시내에서 중국인 관광객을 보기가 힘들어졌다는 것은 다들 체감을 하고 계실 거고요. 한때 중국인 관광객 특수를 누렸던 제주도에도 발길이 뜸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체 관광객 수는 오히려 늘었다는 게 무슨 말이죠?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지난 이십 일까지 제주도를 찾은 중국인 관광객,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 퍼센트 넘게 줄어들었는데요. 반면 내국인 관광객은 구 퍼센트가량 더 늘었습니다. 다른 나라 관광객들도 제주를 찾으면서 전체 관광객 수는 오히려 조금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상 내일부터 시작될 오월 황금 연휴 기간 동안 제주를 찾는 관광객 사십팔만 명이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인 관광객이 줄어든 틈에 제주의 봄을 만끽하고 오겠다는 겁니다. 관련 보도 함께 보시죠.
봄꽃이 만발한 제주도 성산 일출봉. 평일 아침에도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중국인들이 없다고 해서 다시 온 것도 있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충분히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깃발을 든 중국 관광객들로 늘 부산했던 용두암도 예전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중국인 대상으로 제살 깎아먹기식 경쟁을 해오던 업체들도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인 비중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나 됐던 이 호텔은 최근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다시 늘기 시작한 내국인을 겨냥한 겁니다.
온돌방을 아직도 좋아하세요. 객실에 모두 온돌로 가고 벽에다가 침대를 넣어가지고.
네, 사드 보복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관광산업이었습니다. 그때도 이 이야기 나왔습니다. 다변화해야 한다. 실제로 제주도 사례를 봐도요. 체질 개선이 답인 걸로 보이죠.
네, 맞습니다. 우리 정부도 이번 사드 보복을 계기로 중국인이 외국인 관광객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른바 지나친 중국 의존에서 벗어나자 중국인 관광객 비중을 오십, 삼십오 퍼센트까지 낮춰보겠다는 계획입니다. 제주도를 찾는 동남아 관광객들에게 무비자로 오 일 동안 체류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전자비자 발급 도입도 다음 달로 앞당기겠다는 겁니다. 전국 지자체들도 직항 노선을 신설하고 국가별 맞춤 관광 코스를 내놓는 등 다국적 관광객을 끌어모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흡한 부분이 많습니다. 관련 보도로 보시죠.
문체부는 오는 팔 일 베트남을 시작으로 싱가포르와 일본 등에서 한국 관광대전을 여는 등 본격적인 시장 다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남아와 중동 등 새 시장을 받아들이기에 국내 관광시장의 준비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중국에 대한 서비스 체계 그리고 쇼핑 체계 뭐 이런 것들은 갖췄는데 동남아시아에 대한 거는 집중적으로 마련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관광 통역 안내사도 절대 부족합니다. 만 명이 넘는 중국어 통역 안내사에 비해 태국어와 베트남어 자격자는 채 백 명도 안 됩니다. 아랍어 통역 안내사는 단 여섯 명이 전부입니다.
네, 중국 입장에서도 한국에 대한 경제 보복을 길게 끌고 가봤자 좋을 게 없다는 건 알고 있을 겁니다. 국제사회에서도 치졸한 대응이라는 반응이 많지 않습니까? 문제는 꼬인 한중 관계를 언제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갈 것인지 출구 전략을 찾는 건데요. 이제 열흘 후면 출범하게 될 새 정부, 새 대통령의 짐이 무거워 보입니다. 이슈투데이였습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토론회 일 차 토론회 평가는 네거티브 난무한 티비 토론, 정책보다 감정 싸움, 산으로 간 대선 토론. 하지만 이번엔 본격적인 정책 대결, 경제 분야 집중 토론, 위기에 빠진 한국 경제 누가 살릴 것인가? 품격 있는 젊은 방송 엠비씨와 함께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많은 시청 바랍니다.